아빠 공방. 이 우리 자리고요.
우와, 아이스카다.
우와.
가율아, 너 바지에 넣으려 했어.
어? 안녕하세요. 주범씨.
아니야, 저기 또 있어.
저기 또 있어.
빵라.
<laughs>
뽀삐 뽀삐 뭐. 지우리. 누가 있어, 니네? 야, 이거.
곤충 싹 끊어?
야, 연충 싹 떠나. 뚜준 거다 봤어.
어, 안녕하세요. 인사해주세요.
어쩌라고야.
<laughs> 개못생겼어요.
김범명. 뭐라고?
이따가 만나요. 도착. 양말을 제대로 신는 어린씨.
빨리. 빨리. 나 내 야만에서 맡아볼 사람. 야, 내 야만에서 진짜 지독함. 잘 가요.
자, 양말, 아! 축구를 하고 있는 가족이다. 야, 누구 한 명만. 자, 그럼 이따가 만나요.
진짜 올라와? 나 진짜 올리는 거 맞아?
아, 헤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키퍼를 해볼게요.
<laughs> 오늘의 키커. 헤드킥을 해보겠답니다. 어림없는 볼이었습니다. 아, 내가 쳐볼게. 카메라.
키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어, 어, 막았습니다.
<laughs>
나가 안
야, 기다려.
말고 진짜 너 다 프라임.
이번엔 발리슛 편.
오케이, 딱 거기, 딱 거기, 딱 거기. 아, 진짜 막을 게 없어.
이...
어림없는 볼. 아, 좋아, 내가 차볼게.
아, 어. 슈! 이따가 만나요. 시작입니다.
야, 나, 나 해도 된다.
아,
내가 일 인 캠 해줄게. 내가 일 인 캠 해줄게. 내가 일 인 캠 해줄게. 키퍼 할게. 야, 진우 내가 키퍼. 야, 진우 네가 키퍼잖아. 아니, 네가 키퍼지. 코너킥이. 누가 올려? 내가 올려?
너가 올려.
오케이. 진짜? 아, 뭐! 아, 스윙.
아, 이따 다시 돌아가는 길이에요. 아,
이거 샀어요.
광고 아니에요.
어차피 볼 사람도 없어요.
아,
많이 봐줬으면
어, 아빠다.
볼 사람이 없는데요, 뭐.